간설파마후깨참. 아, 이번 시간에는 깻잎순 볶음을 하겠습니다. 아, 깻잎순 총 삼백 그램으로 할 것이고요. 물이 끓으면, 음, 소금을 넣고 이렇게 살짝 데쳐 가지고요. 찬물에 넣어서 열기를 빼 가지고, 어, 양념을 두 번에 나눠서 할 겁니다. 아, 첫 번째 양념에는 다진 마늘 이 큰술, 다진 파 사 큰술, 그 다음에 국간장 이 큰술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 깻잎을 묻혀 가지고요. 팬을 달궈서 들기름 삼 큰술을 넣고요. 어, 깻잎순을 넣고 같이 볶겠습니다. 예, 깻잎순을 젓가락으로 풀어가면서 이렇게 골고루 볶을 겁니다. 수분이 쪼르르 남을 때까지 이렇게 볶아준 다음에, 예, 보울에 다시 담아서, 어, 설탕 이 큰술, 들기름 삼, 예, 통깨 삼 큰술 이렇게 넣어가지고 살살 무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깻잎순은 물에, 예, 깨끗이 씻어서 이렇게 삼백 그램을 준비해 뒀습니다. 이 깻잎순의 일부분, 이렇게 좀 안 좋은 부분들은 좀 잘라내고요. 예, 그렇게 해서 이 깻잎순 삼백 그램을, 예, 예, 사용해서 깻잎순 볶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물이 바글바글 끓고 있습니다. 소금 세 숟갈을 넣고요. 일단 소금이 녹으면 깻잎순을 넣고, 네, 깻잎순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깻잎순을 뒤집어서, 네, 이제 찬물에 헹궈서, 어, 깻잎순 볶음을 하겠습니다. 네, 깻잎은 좀 물기를 좀 빼 가지고요. 이렇게 전부 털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국간장 두 큰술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, 다진 마늘 두 큰술을 넣었고요. 네, 그리고 다진 파 네 큰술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살살 묻혀서, 어, 팬에 열을 올리고 들기름에다가 넣어서 잘 볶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음, 깻잎은 물기를 살짝 남겨놓을 정도로 조금만 물기를 짜주세요. 자, 이제 에, 팬에 열을 올려서 들기름을 넣고 볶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팬에 들기름을 세 큰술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에 깻잎 순을 넣고요. 같이 볶아주겠습니다. 조금 볶다가요, 어, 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물을 조금 더 넣어주고 그리고 계속 볶겠습니다. 물을 사분의 일 컵을 넣겠습니다. 사분의 일 컵이면 물 오십 씨씨죠. 네, 이렇게 바닥에 물기가 좀 있죠? 네, 이렇게 바닥에 좀 물기가 있게끔 해서 이렇게 볶아 주셔야 됩니다. 네, 뭐 깻잎 순이라 이 끄트머리 대도 굉장히 연해서 어, 잘라내지 않고 그냥 했습니다. 들기름을 조금만 더 넣겠습니다. 들기름 한 일 큰술 정도만 더 넣고요. 마지막으로 들기름하고 이렇게 비비면서 깻잎순 볶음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바닥에 이렇게 물이 있는 게 보이시죠? 네, 이렇게 네, 그릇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깻잎순 볶음을 그릇에 잘 담았습니다. 네, 이렇게 깻잎순 볶음은 이렇게 물이 쪼르르 흐를 정도로 이렇게 볶아 주셔야 됩니다. 네, 네, 간설파마후깨참 오늘 이 시간 깻잎순 볶음을 완성했습니다. 여러분들 요즘 마트에 가면 깻잎순 볶음 아주 싸게 잘 나오니까요. 한번 하셔서 같이 한번 입맛을 돋아 주시는데, 예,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네, 여러분 알림, 좋아요, 구독 보내주시고요. 네, 오늘 감사, 감사합니다.